칼챔 씨케이 하려는 것 같은데 관심 지금 하는 거예요?
어, 어 나랑 정글 하면 되겠다 피유.
어, 어, 봉준님 hi요. 어, 딱 얘기하고 있었는데.
파비 지원금으로만 칼챔 씨케이 정글 하실?
삼, 이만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음, 알았어. 그럼 뭐 하냐고 하는 거야?
할 게 너무 없는데?
아니 뭐 삼 위라 할 거야 뭐야?
야, 야 그러면 직스 미포만 빼자. 이거 어떤데?
어, 좋다 좋다.
억까 아니잖아.
직스 미포면 되잖아.
미포만 빼자. 직스 미포. 어.
근데 저희 팀 오더 누가 해주나요?
피유님이.
아,
이제 아니,
피유님이랑 듀단 언니가.
음.
피유 언니랑 듀단 언니.
그 우리 서로 브리핑 많이 해야 돼. 그리고 알겠지? 어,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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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다. 아, 우리 탈진이 없는데? 아, 괜찮아. 내가 차볼게 그러면.
피유야 잘해보자잉. 아 피유를 소피아 잘. 아, 미안해 언니.
아니 아니야 반말해도 돼.
피유라 그랬어. 미안해. 미안해.
아, 피유라고 해도 돼.
잘해보자잉.
음, 가자. 아, 손에 존나 땀이 나네 갑자기.
아, 나 너무 떨.
top에 와드 했어 상대?
아니 안 했어.
안 했어?
처음에 내가 밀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왔어. 해봐봐. 잡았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 나 근데 스킬을 잘 모르겠네. 그냥 막 빨기는.
잘했어. 이거 집 가, 점니야.
아.
어. 먼저 자리 잡고 하자.
어어 시야 내가 먹.
가보자.
내가 먼저.
음. 핑와 여기다 깔고. 어. 그냥 이거 치자 같이.
아.
top도 점니야 밀 수 있으면 밀고 와봐.
응.
룰루 올라갔다.
야, 룰루 왔다.
비에고 보였어?
케넨 궁 있지?
응, 나도 한데 나 내려갈게, 나 내려갈게.
일단 하나 먹고. 야, 위쪽, 위쪽으로 와봐. 케넨 케넨. 위쪽으로.
응.
어. 나 스마 이십 초. 싸움각 봐도 돼. 싸움각 봐도 돼.
음, 좀 아까 아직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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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씨씨 맞으면 할 거야.
아.
뭐야 뭐야.
빅토르 노만하다.
응.
나이스.
빨면서 빨면서.
어.
더블유.
빅토르 노플. 아, 저 저 저 비에고 노플.
응.
아, 안 갈게.
안 하는 게 좋긴 해.
유충 두 개 먹었거든.
어, 이러면 나 집 찍을게.
어, 집 찍고 그냥 하자. 두 개 먹었어. Good good.
응. 여기.
룰루 봐도 되고. 어, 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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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룰루. 오케이, 풀 뺐다.
아,
이거 라인하고 용 가면 돼. 용 용 용. 라인 밀고 와봐. 룰루 노플.
응. 응.
어, 케넨 노궁인 것 같다.
어, 야 비에고 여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이고.
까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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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인데.
우리 가줄게.
잡긴 했어.
나이스.
아, 가줄게, 봐줄게. 빠지는 거 봐줄게.
어, 어. 아, 라인해, 라인해.
아, 오케이.
아, 용은 먹혔다. 괜찮아, 근데.
징크스 밑에 있다.
비에고 노궁 이거 유충 바로 가자. 집 갔다 갈게.
응.
자이라도 집 갔다가 와줘.
아, 이거.
아, 씨.
Nice.
나이스!
Good!
나 이거 집 지을게, 집 지을게.
어?
룰루 아까 조금 집 가긴 했거든?
다 먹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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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응.
응, 응.
나 못 가줘, 자이라.
이거 먹고 있을 수도 있겠다.
어, 전령 먹고 이거 bottom dive해서 bottom 하자.
라인 미는 게, 응.
이쪽으로 와봐.
아, 확인.
오케이.
음.
흐웨이 왔지?
룰루 묶어놨어.
왜 만화가 안 되지?
공 빠지고.
나이스. 어, 캐넨, 캐넨, 캐넨.
안 돼.
아이고, 뒤에서 없다.
아, 텔 탔나 봐.
아, 씨발.
나 텔이 없어, 근데.
해봐, 해봐, 해봐.
빅토르 노플?
나 일단 빨리 밀게.
꺼져!
아깝다.
죽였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이러면 다 잡았다.
그것만 잡으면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됐다.
빅토르 노플.
비에고 top.
아. 쟤네 전령 있어서.
미드로 바꿨다. 우리 미드로 올라갈게.
어. 비에고 bottom C자 먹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먹어봐봐.
어?
지금 시야 다 먹자. 상대 레드 이제 뜨거든? 어, 봐도 돼, 봐도 돼.
어, 빅토르. 어때?
어딨어?
풀, 풀, 풀.
케넨 공 온다, 이제.
어, 풀, 풀, 풀. 빅토르 노플.
비에고 bottom에 있다.
아.
응.
빠졌나? 어, 이거 봐도 돼.
어, 있다. 가자. 봐줄게.
나이스.
잡혔어, 잡혔어.
잘 먹었다.
죽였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욕 먹자.
뒤에 하나 더.
응.
슬로우만.
욕 먹으면 될 듯?
Bottom 밀어, 한 명은.
근데 두단 언니 카시오페아 E 계속 연발해도 상관없어?
<laughs>
나이스.
아, 한타 때 그냥 이.
여기 세 명이었어, 세 명.
미드 해봐. 어, 일로 와봐. 가자, 가자.
응.
난 참 밀게.
꺼져!
비에고 가는 중, 미드로.
나이스.
미드 밀자, 미드 밀자.
어,
어머야.
밀었다. 여기 이제 올라가는 중
나이스.
아, 여기 조심, 밑으로 가지마.
룰루랑 비에고.
어. 쳐봐봐. 나이스, 잘 먹었어.
나이스.
다시 미드 하면 돼, 미드 하면 돼.
음.
응, 응.
응.
비에고 여기.
어, 해도 돼, 해도 돼.
비에고 개 패놨어. 비에고 개 패놨어.
어, 어, 해도 돼.
<laughs> 어. 나이스. 가줄게.
어.
조심.
아이고, 내가 너, 너한테 차버렸다.
괜찮아. 잡으면 돼.
아이고, 약간 빼면서 해볼래? 을첸 됐거든?
아, 아이씨. 풀 쓰고 죽어버렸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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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응.
비에고 노플?
응.
아.
아이고, 내가 무리했다.
비에고 나랑 풀 같이 돌아.
응.
비에고 노플이야. 이거 바로는 그래도 못 칠 것 같은데? 상대 이득 하나도 못 봤어, 그래도.
응.
던졌는데. Good, good.
는 궁만 좀 계속 조심하면 되겠다.
어, 어, 내가 모르고
좀 은근
아.
차버렸다.
까다롭긴 하네.
어, 여기 비에고 여기?
그러면.
끊었.
Nice.
오, 나이스.
Nice.
아, 이거, 이거
Nice.
노플이야, 노플.
잡, 잡자, 잡자. 어.
와, 나이스!
Nice. 아, 미친.
뭐야, 뭐야!
레전드 미친.
<laughs> 이거 바론 될 것 같은데 바로 와봐, 바로
바로는 안 갈 거지.
나 바론 돼.
와봐.
아, 아.
바론 하자.
바론 돼.
그냥 텔
응.
가자, 가자, 가자.
탈까? 카, 카시오페아?
어, 어, 텔타, 텔타, 텔타. 싸움 봐도 돼, 싸움 봐도 돼, 오면.
응, 응.
묶어놨어. 걔네.
한 번 더 묶었어, 한 번 더 묶었어. 아이고.
아이고. 나 죽었나?
야, 바론한테 너무 맞는다, 근데.
갈래?
바론한테 너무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미드 먼저 선push 밀어준다, 얘.
야, 미드 이거 싸우자, 싸우자. 가자, 가자, 가자. 와봐.
응, 응.
조금 써줄게.
궁 존나 잘 들어갔어. 자해라, 말 안 돼. 완전 미친놈이야. 와, 씨발, 야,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야, 이거 게임. 야, 이거 게임 못 끝내나? 못 끝내나?
미친놈이야!
아, 나 라인이 길어서 안 되겠다.
바로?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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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개잘해.
바론이랑 용 다 먹자, 이거. 용도, 용도. 나이스. 텔 타봐, 끝내자.
아.
캐네만 내가 차줄게.
걔는 들어오는 것만 조심할게.
어.
꺼져! 들어왔거든? 좋은데?
어, 야, 풀, 풀, 풀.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였어.
끝내자.
아, 안 맞네.
아, nice.
나이스!
Nice. <laughs> Nice. 아니야, 우리 팀 너무 잘한다.
한 번 잘하면 돼. 어차피 오
또 오공, 오공바이라 이게 캐, 어.
우리 제라스 했었나? 아.
아니, 이제 미쳤다.
감사합니다, 기사님들.
bottom 민다, bottom 민다.
아, 씨.
아.
아, 빡시다, 빡시다.
밴픽하는 건가?
어, 밴 픽하는, 보자. 어, 오경기는 밴 픽하는 거야.
밴픽 한다 그랬었어.
응, 응, 응. 파이팅 해보자.
하, 하나 죽이고 나오면 많이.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해보자. 내가 잘 해볼게.
음, 착취다.
응.
화이팅!
걸어도 되나?
어어어. 더블 빠졌고, 야, 이거,
이거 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맞아줄게.
어.
어어. 풀, 풀 있어?
아, 풀. 아, 잠깐만. 아, 노플 썼다. 아이라인.
오공 데리고 갔어?
응.
아, 풀 빠졌다, 노틸.
아, 이거 내려갈게.
여기, 여기 봐봐.
내 쪽에 있나, 사람이?
점화도 빠졌다.
여기 마오카이 봐봐.
오공 노플.
어, 그냥 해, 점리야, 해.
아이고, 실실실. 아, 이거, 이거 못 보나?
해, 이거 해.
쟤 노플이야.
오공
노틸도 노플이야, 노틸.
어,
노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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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노플, 노플.
아.
아, 얘도 노플이야.
나 따라가, 나 따라가.
그냥 싸, 어, 싸, 어, 빠질 수 있나?
빠져야겠다. 이거 빅토르를 노렸어야 되는데.
아.
노틸 말고.
음.
음, 나, 싸우면 안 된다. 광전사 나왔다.
나 일직선으로 갈 수 있거든?
어.
토스 해도 되고.
내가 이따가 빅토르 데리고 가도 되는 거지, 앞쪽에 보이면.
아, 나 좀 멀다, 근데. 아, 근거리는 없지.
모데가.
가방?
너무 올 때 하던, 할
나
아이고, 오공, 오공.
생각도 해도
빠질게. 아.
와야지. 어, 그땐 하자.
아이고, 내가 좀 멀었다. <clears throat>
아.
나 볼게. 어, 그냥 궁 써봐봐.
아이고.
나 가고 있긴 해.
노플, 노플.
아이고, 좀 빠질 듯? 아, 이러면 애쉬 봐줄까, 언니?
어, 궁 있어.
풀 타야 되겠다.
이거, 이거, 이거 봐봐, 봐봐.
아,
나이스.
빅토르 노플.
용 먹으면 되겠다.
용 먹자.
아, 이거 깨졌다.
밀크하고 지워봐. 모데카이저 텔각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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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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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지마?
먹고 빨 수 있어?
아,
이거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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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
타워 밀린다.
이러면은 모데카이저가 top 가라.
응, 응,
나가자 나가자.
야, 이거 이거 걸어봐.
아, 쏘리.
앞에 거부터.
마오 노플이야.
아.
이거 노틸 노틸. 야 노틸도 노궁. 야 내가 궁 맞았어.
요즘 나한테 와.
애쉬 봐줄게, 그냥. 아, 나 근데 녹는다.
아이고
응,
치감이 없어.
진 뭔 일이야 이거.
아, 개빡이다.
애쉬 애쉬 애쉬. 아 애쉬 애쉬 볼게.
아, 어, 저,
와봐 와봐 와봐.
어, 더 빨리면 빡셀 것 같아. 더 빨리면 빡셀 것 같아. 빅토르 풀피야.
음, 모데카이저 밀어.
응, 좀 있게.
아이고 쭉 밀어 쭉 밀어.
이거 나도 궁이 없어가지고. 여기 와드야.
아 내가 와드 지울게. 이거 모데 피 너무 많이 이거.
내가 맞을게.
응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 와 와 와 와 와.
아, 박누 같다.
아이고
아, 근데 빅토르.
아이고. 아 이거 싸움이다.
아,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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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빡세다.
일단, 성장.
응.
봐봐 봐봐.
볼게.
나 궁 떴어, 그냥.
어 애쉬 애쉬 애쉬.
아,
내 애쉬한테 궁 써서 애쉬 노플.
응, 응. 애쉬한테 끝까지 가줄게. 애쉬한테 끝까지 가줄게.
아
Ah, shit.
아이고.
애쉬한테 끝까지 가줄게. 야, 이거 봐, 야, 이거.
어 싸움 봐.
오공, 오공 볼게, 오공 볼게. 얘 볼게.
어 마오바 마오바 마오바.
앞에 있는 애 볼게.
야 뒤에 빅토르 뒤에 빅토르.
치가 멈췄어, 치가 멈췄어.
리리리리리.
얘 내가 봐줄게. 얘 내가 봐줄게. 뒤에 빅토르 봐줄게.
이거 잡아봐.
뒤에 빅토르, 뒤에 빅토르.
잠깐 나 못 봐줘 미안해.
오공 있어.
어.
아, 씨. 치. 나 텔 타고 와야 돼. 미안해.
어 텔 타고 와 텔 타고 와. 텔 타고 오면 보자 이거.
근데, 근데, 와.
어 가졌어. 더 오는데?
레오나 궁 한 번 더 있거든?
아, 근데 이거 너무
레오나 궁 한 번 더
어 이거
따갑다.
있어. 아, 이거, 이거 말 안 돼.
나 갈 수 있어. 아,
나 이거 집 좀
보자 보자
내 갈
갔다 올게.
보자.
빅토르,
어 존나 좋.
아, 잠깐만.
야
어.
빅토르 지금 말 안 돼.
빅토르 지금 레이저가 너무 아파.
나 가고 있어.
천천히 해볼래? 야 이거 빅토르 아 중력장 중력장.
나 가고 있어, 언니. 나 가고 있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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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다 잡았다 진이.
아, 됐다 이거. 아, 여기다 이거다. 제 거다.
아 뒤로 빠지면서.
왼쪽 거 왼쪽 거.
기절했어.
아이고 얘 뭐야 중력장 존나 커.
아, 나는 너무 집에.
야!
아이씨.
야?
개망했다. 이미 죽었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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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면서 해!
아.
도르를 우리가 먹었어야 됐나, 이러면?
아니, 애쉬를 먹고 이거 모델을 먹는 게 의미가 없긴 해, 이러면.
아니야, 뭐래도 좀. 아니, 아니, 픽에 의미가 없어.
음...
그냥 졌어.
아, 아.
되게 체급 차이가 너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